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방법과 그 과정을 유지하는 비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의도를 설정하고 비전 보드를 만드는 과정. 여러분은 지금까지 의도를 설정하고 비전 보드를 만들며 현실을 창조하는 과정을 밟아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단계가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가는 중요한 첫걸음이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다시 프로그래밍하고 에너지를 욕망의 주파수에 맞추는 과정입니다. 이. 다음 단계인 그 상태를 유지하기. 이제는 그 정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을 위한 가장 높은 타임라인이 이미 펼쳐지고 있기 때문이죠. 더 이상 새 양자 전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미 그 전환을 이뤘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삼 차원 현실의 어려움은 단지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삶이 아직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괜찮습니다. 삼. 확언의 중요성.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확언을 계속해서 말하십시오. 특히 잠자기 직전 여러분의 두뇌가 창조 모드에 있을 때 이 확언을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밤 이를 실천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말하세요. 이 일이 이루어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 말을 할 때마다 그 감정이 점점 더 강해질 것입니다. 사. 망상이 아닌 현실. 이것이 망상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방법이 바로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작동 방식입니다. 신의 목소리는 때로 망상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현실이 되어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스러운 관계를 원하신다면 과거 실패나 위험 신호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과거는 여러분이 창조할 미래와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바탕으로 미래를 창조합니다. 오. 기분과 에너지 체크. 여러분이 이미 그 상태에 있고 기분이 좋다면 여러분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삶에서 기분이 좋으신가요? 아니면 어떤 에너지를 발산하고 계신가요? 이 과정에서 기분이 좋다면 여러분은 이미 올바른 길에 있는 것입니다. 육. 현재를 살아가는 방법. 의도를 가지고 자신이 되고 싶은 사람을 이미 구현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이미 그 상태에 도달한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다는 것을 믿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기쁨을 느끼세요. 칠. 높은 타임라인의 메시지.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지금 가장 높은 타임라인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은 신성합니다. 여러분은 특별한 존재이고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 모든 것이 이제 현실로 펼쳐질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